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바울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으며 이 기도를 바탕으로 한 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바울은 늘 기도하며 또 기도를 부탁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울이 기도의 능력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심을 믿었기 때문에 또 그 일을 체험했기, 체험했기 때문에 바울은 늘 기도하며 기도를 부탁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선교지에서 일어났던 모든 능력은 기도에서 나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빌립보 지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울의 가, 아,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이 실라와 함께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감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바울은 여러 편지에서 항상 기도할 것을 늘 당부하고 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늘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도록 기도해달라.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들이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는 믿음 자체가 위험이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바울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자신이 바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곳곳을 보면 바울을 따라다니며 방해하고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이 오기만 하면 잡아 죽이겠다고 하는 유대 극렬주의자들 뿐이 유대 극렬주의자들이 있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율법을, 율법에 매여서 바울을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이 기부를, 기부금을 내고 또 헌금을 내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어려운 성도들을 돕, 돕고자 하는 그 마음을 모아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을 예상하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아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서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많은 성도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향하고 있는 예루살렘으로서, 예루살렘으로의 여행은 목숨을 건 여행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렇게 어려운 선교를 감당하고 선교 여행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자신의 목숨보다 더 하나님의 일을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불붙는 하여 견딜 수가 없다는 그러한 마음의 심령의 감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선교나 전도는 이러한 감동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아무리 선교를 하자, 전도를 하자, 복음을 전하자 말을 해도 그냥 옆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음으로 들릴 뿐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면서도 이것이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자신의 복음을, 그리스도 자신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자신은 전하는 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드러내시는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며, 그것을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바울을 비롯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바울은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감사로 선교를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서 혹시 자신이 죽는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신에게 결코 억울한 일이거나 자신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에 요청하고 있는 기도는 두려움에 떨면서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개인적인 기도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달라는 기도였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나게 해달라는 기도였으며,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달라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의 소망은 예수의 십자가 복음이 증거되는 그 증거의 현장 속에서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오늘 기도 요청은 주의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자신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힘이나 지식에 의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노력으로 열매 맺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사 하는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선교는 우리가 흔히 말하기에 이웃사랑의 증거라고 말을 하지만 이 선교는 예수와 한 몸이 되지 아니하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세상의 권세, 어둠의 권세, 죽음의 권세, 질병의 권세, 마귀의 권세와 싸우는 일이 바로 선교이기 때문에 예수와 한 몸이 되지 않고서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와 전도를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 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며 예수의 생명이며 예수의 십자가이며 예수의 부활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의 전도나 선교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선교를 위해 기도함으로, 함께 전도를 위해 기도함으로 주 예수의 일에 동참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모두도 주의 선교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의 일도, 교회의 모든 사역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와 한 몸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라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비로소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서로 기도하되 각각 다 자기 일로 기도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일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한 몸으로서 예수의 몸으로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예수와 한 몸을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부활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쫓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바울의 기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며 합력하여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며 생명을 전하며 그 능력을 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이 예수와 한 몸이 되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 없이 주 예수와 한 몸을 이룸이 없이 이 사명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지 않는, 예수의 부활이 드러나지 않는, 예수의 사랑이 드러나지 않는 일들은 과감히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부활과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전심을 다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선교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한 몸이 되어 세상의 권세를 이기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죽음과 질병의 권세를 이기고 마귀의 권세를 이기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